네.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두 분이 또 함께 자리를 해 주셨네요. 환영합니다.
아, 팔짱을 또 끼고 다정하게 들어오고 계시는데,
<laughs> 네, 무대 중앙에서 아 역시 전현무 씨가 삼 년차답게 에스코트를 네, 맞습니다.
어, 매너.
<laughs> 중앙에 서서 우리 좌측부터 자연스럽게 포즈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좌측, 중앙, 우측 순으로 오늘 세 번째 케미를 또 한 번 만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함께 해주시죠. 두 분은 센스 넘치는 밑닦아 통통 튀는 케미. 오늘은 또 어떤 진행을, 정말 많은 사진 기자님, 취재 기자님, 또 영상 기자님이 자리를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오른쪽도 함께 몸을 틀어서 함께 바라봐 주시죠. 비주얼이면 비주얼, 또 딕션도 정말 탁월한 콤비시고요. 센스마저 넘치십니다. 네,
네, 세 번 연속 같이 호흡을 맞추다 보니까 지금 미소도 굉장히 편안하고요.
좋습니다. 네, 살짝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잠시, 네.
네.
네, 이야기를 나눠.
기분이 어떠세요?
영광입니다. 어, 뭐 대한민국을 넘어서 전 세계를 대표하는 오티티 시상식이고, 어, 또 제가 워낙에 또 작품 보는 걸 좋아하는데 제, 저의 또 마음속 스타들을 또 직접 영접한다는 의미에서 개인적으로도 참 영광인 자리입니다.
영접한다는 표현이 확 느껴집니다. 네.
네, 어, 임윤아 씨도 이제 삼 회 연속 전현무 씨하고 엠씨를 맡게 되셨는데 올해는 좀 어떤 모습에서 지난 시리즈와 좀 다른 모습 어, 기대해보면 좋을까요?
어, 아무래도 삼 년 연속 같이 현무 오빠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또, 어, 찰떡 호흡, 네, 그런 <laughs> 그런, 어, 자, 뭔가 좀 더 올해는 예쁜 그런 능숙한 <laughs> 진행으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능, 능숙하시... 맞습니다. 네, 이미 뭐 보도자료가 많이 나갔습니다.
네.
비주얼이면 비주얼, 딕션이면 딕션. 네, 본식에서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엠씨 두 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어,
윤아 씨 단독 들어왔습니다. <laughs> 자, 우리 예, 저희 시커먼 남자 셋은 예, 무대 아래로.
형님, 저희가 모실게요. 네, 저희가 모실게요. 윤아 씨 왼쪽부터 살짝 부탁드릴까요? 좋습니다. 왼쪽입니다. 왼쪽.
아, 이 다음은
좋습니다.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이어서 <laughs> 오른쪽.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이제 본식에 또 리허설을 들어가셔야 된대요. 부득이하게 오른쪽으로 이동을 부탁을 드리도록.
네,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 제삼 회 청룡 어워즈 시리즈.
이쪽으로. 네. 윤아 씨.
아, 역시
본식을 위해서 이동을 부탁을, 아, 많은 기자님들이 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 이어서 우리 김우석 씨를 무대 위로 모실 예정인데요. 우리 오랜 시간 또 함께 기다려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친언니로 주목을 받았지만 이제는 배우로서 우월한 디엔에이, 러블리한 과즙미를 넘어 첫 작품을 통해 연기자로 입지를 다지고 또 청룡 시리즈 어워즈까지 참석을 하셔서 너무 행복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이야.
무대 중앙에서 좌측, 중앙, 오른쪽 손으로, 손으로 다양하게 좀 포즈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 왼쪽부터 중앙 그리고 오른쪽까지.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 플래시 터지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네. 이제, 이제는 아, 자유자재로 자유로운 표정과 포즈로 함께 자리를 해주고 계시네요.
네. 이 비주얼 자매라는 그 명칭에 잘 맞게 오늘도 굉장히 아름다운 드레스로 미모를 뽐내주고 계십니다.
네, 이제는 배우로서 앞으로의 홍보도, 행보도 기대가 되거든요.
네, 오늘 신인 여우상 후보에 오른 네, 피라미드 게임의 장다아 씨입니다.
오른쪽도 좋습니다. 어, 정말 이렇게 짧은 시간에 다양한 포즈를 할 수 있다는 게 역시 이제는 배우로서의 면모를 속히 함께 보이고 계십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우리 본시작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응원하겠습니다.
자, 시작으로 최근에 뮤지컬 시카고까지 영역을 넓히며 다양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무대 중앙에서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의 아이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무대 중앙에서 좌측, 중앙, 오른쪽 순으로 포즈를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좋습니다. 왼쪽, 중앙, 오른쪽. 하트도 좋고요. 볼하트도 좋고요.
네, 손인사.
다양한 포즈. 네, 우리 사랑하는 팬 여러분들이 또 현장에 많이 오셨거든요.
네.
그분들의 마음을 담아서 좀 하트를 좋습니다. 어, 오늘 드레스도 너무 아름다우신데 저희만 봐도 그렇지만 뒷모습도 너무나 아름다우십니다. 네, 네.
<laughs> 뒷모습마저 너무나 아름다우십니다. 네, 왼쪽으로도 손하트 보내주시고요.
자, 오른쪽까지 감사합니다. 자, 이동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식이 삼촌 오늘 여우 조연상 후보인데 좋은 결과 있기를 네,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하세요. 네. 자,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주 호평을 받았습니다.
네, 오늘 또 중앙 포토월로 자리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기생수 더 그레이는 뭐 넷플릭스에서 영어, 비영어 부분 통틀어 일 위를 차지했죠.
어서 오십시오. 어, 네.
우리 무대 중앙에 서서 왼쪽부터 포즈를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좌측입니다. 차기작으로 넷플릭스의 멜로 무비에서 또 새로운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시거든요. 글로벌 대세 배우의 행보를 중앙 오른쪽입니다. 몸을 좀 틀으셔서 오른쪽, 오른쪽. 좋습니다. 이렇게 예쁜 기생수가 있나요?
아하하하.
너무 빛이 납니다.
오늘 또 그레이 색깔 어, 드레스를 또 입고 와주셨습니다.
좋습니다. 네, 이제 본식으로 이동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배세불가 루키 배우 이시우 씨가 지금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네, 이시우 씨는 소년시대에서 아, 전설의 싸움꾼 아산백호 장, 정경태를
싱크홀, 미성년, 그리고 넷플릭스의 또 차기작이죠. 캐셔로까지 다양한 장르의 필모를 쌓아가고 있는 Kim Hye Jun 씨가 청룡 시리즈 어워즈에 참석을 해 주셨네요. 무대 중앙에서 포토타임 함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백의 흰색 드레스를 입고 등장을 하셨는데요.
왼쪽, 오른쪽까지 함께 바라봐 주시죠. 하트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그대로 시선, 네.
오른쪽, 중앙, 네, 왼쪽 좋습니다.
그리고 중앙.
양볼.
좋습니다. 옆모습도 너무 아름다우신데요. 옆모습도 자랑 좀 해주세요.
어, 옆모습, 그렇죠, 그렇죠.
네, 혜준 씨.
포인트죠, 포인트.
자, 하나, 둘, 셋.
<laughs> 부끄러운 듯, 예, 고개는 살짝 돌리시면서.
자, 옆모습도 너무 아름다우신데요. 옆모습도 자랑 좀 해주세요.
어, 옆모습, 그렇죠, 그렇죠.
네, 혜준 씨.
포인트죠, 포인트.
자, 하나, 둘, 셋.
<laughs> 부끄러운 듯, 예, 고개는 살짝 돌리시면서. 부끄러운 듯, 예, 고개는 살짝 돌리시면서.
좋습니다.
네, 포즈를 취해 주셨습니다. 신인 여우상 후보의 Kim Hye Jun 씨입니다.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수상의 쾌거까지 꼭 이루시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어서 햇살캐, 힐링캐 답네요.
아,
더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올해 초 공개된 이제 곧 죽습니다에서는 무빙과 다른 처절한 오열 연기를 선보여 주셨는데요. 오늘 또 완벽하게 다른 연기, 그리고 오늘도 또 다른 모습을 선보이고 계십니다.
네.
왼쪽부터 함께 시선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왼쪽, 중앙, 오른쪽 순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아, 이렇게 저도 바로 옆에 가까이서 마주하니까 마치 막 신이 미리 포토샵을 한번 한 비주얼 같으십니다.
<laughs> 아, 신에게 특혜를 받고 있는 미모다.
볼하트도 좀 부탁을 드리고요. 좋습니다. 이어서 왼쪽 시선, 왼쪽 볼하트 그대로 오른쪽까지. 왼쪽 끝쪽도 한번 바라봐 주실래요?
예.
왼쪽 끝쪽. 이어서 가운데.
자, 중앙. 볼콕, 볼콕. 예.
좋습니다. 중앙 아래쪽.
좋습니다. 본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신인 여우상 후보에 오른 고윤정 씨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한국의 짐 캐리 배우 이준 씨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살인자 잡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무대 중앙 포털로 예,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자, 오늘은 또 어떤 매력을 선보여 주실지 우리 좌측, 중앙, 오른쪽 순으로 다양하게 포즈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왼쪽 중앙. 네, 이어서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최근에 뭐 티비엔 예능까지 어, 접했거든요.
네,
예능에서는 또 어떤 매력을 보여주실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크래쉬, 크래쉬에서는 또 불굴의 액션까지 선보여 주셨어요. 네.
다양한 다채로운 매력을 뽐내고 있는 배우이십니다.
네, 왼쪽입니다. 왼쪽 끝에 있는 기자님까지 함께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가운데 중앙까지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
고맙습니다.
네, 여우 조연상 후보의 무빙 곽선영 배우였습니다.
자, 이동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좋은 결과 응원하겠습니다.
어, 사실 오늘 저는 이분이 왠지 안 나타나실 것 같거든요. 요즘 차기작으로 김은숙 작가의 다 이루어질지니 촬영 중이라고 하시는데요. 오늘 또 시리즈 어워즈에 참석을 해주셨네요.
네.
왼쪽부터 함께 바라봐 주시죠. 왼쪽입니다. 왼쪽 그리고 중앙 오른쪽까지 다양하게 좀 포즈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층 춘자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입니다.
아, 전혀 다릅니다. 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살짝 실례가 하신 대신 뒷모습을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너무 아름다우셔서 저희 마음 하나 둘 셋 하면 앞에 시선을 좀 바라봐 주시죠. 정면 하나 둘 셋. 어, 좋습니다.
아, 오늘도 반짝반짝 빛나는 드레스.
살짝 실례가 하신 대신 뒷모습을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너무 아름다우셔서 저희 마음 하나 둘 셋 하면 앞에 시선을 좀 바라봐 주시죠. 정면 하나 둘 셋. 어, 좋습니다.
아, 오늘도 반짝반짝 빛나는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네, 왼쪽 중앙 오른쪽 골고루 또 시선을 <laughs> 부탁을 드리고 계십니다. 네, 자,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더 에이트 쇼로 여우 조연상 후보에 올라있는 이주영 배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tum스럽게 해내면서 상대 배우인 안재홍 씨와 함께 또 혹시 은퇴작이냐라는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네. 아, 그만큼 모든 걸 쏟아냈다.
어, 네, 근데 오늘 모습과 <laughs> 매력을 보면 아, 은퇴는커녕 앞으로의 행보가 더 기대가 됩니다.
네,
무대 중앙에서 좌측, 중앙, 오른쪽 순으로 포즈를 부탁을 드릴게요.
그렇습니다.
왼쪽부터 함께 해주실까요? 좋습니다.
아, 역시 오, 오늘은 또 레드카펫에서는 모델 이솜 씨의 모습이 뿜뿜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 끝에 있는 기자님까지.
예.
좋습니다. 네, 하트도 좀 부탁을 드리고요. 우리 시선도 왼쪽 기자님도 함께 오른쪽부터 바라봐 주시고, 역시 모델 출신답게 프로페셔널하게 포즈를 <laughs> 취해주고 계시네요.
네.
눈웃음도 너무 매력적이고요.
저희가 뭐 별다른 포즈 요청을 안 해드려도 알아서 잘 소화를 해주셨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신비하고 청순하고 러블리한 우리 이솜 씨 만나봤습니다.
네, 여우 주연상 후보에 올라 있는데 오늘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글로벌 대세 배우 최우식 씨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살인자 이응난감에서 예, 악인 감별 능력을 갖.
잘 어울리는 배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도 겉으로는 한없이 우아하고 음. 부드러운 모습인데 그 안에 강인함을 간직하고 계신 배우입니다.
네, 환영합니다. 포토월 중앙으로 모셔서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아한 미소 속에 강한 연기 내공이 느껴지는 안은진 배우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왼쪽부터 함께 바라봐 주실까요? 좌측. 좋습니다. 가볍게 손도 흔들어 주시고요. 이어서 중앙 가운데 오른쪽 끝에도 함께 바라봐.
한 송이의 꽃처럼 하늘하늘한 드레스를 예쁘게 입고 예, 등장을 했습니다.
네, 하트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대로 시선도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그리고 오른쪽 기자님도 함께 봐주실까요?
네, 오늘 종말의 바보로 여우주연상 후보에 올라있는 안은진 배우님 마지막으로 네, 하트 포즈
좋습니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정면 한번 봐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자, 본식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매 작품마다 새로운 모습으로 신선한 충격을 주는 천상 배우 염혜란 씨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염혜란 씨는 마스크 걸.
네, 염혜란 씨 하면 뭐 작두 타는 연기력으로 많은 작품의 scene of scene stealer로 활약을 하고 계시는데 오늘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아,
무대 중앙에서 포토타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스크걸을 통해 염바르뎀이라는 별명을 가지셨는데 우리 왼쪽 좋습니다. 정말 글로벌한 사랑을 받고 계신 염혜란 씨. 이어서 중앙 가운데 경이로운 소문, 더글로리 그리고 마스크걸까지 오늘 수상 소식까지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우 조연상 후보에 오른 마스크걸의 염혜란 배우였습니다.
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요즘 예능 치트키죠. 코드쿤스트 씨입니다. 앞으로도 끊임없는 도전하는 그 박보영 씨의 작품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네.
무대 중앙에서 포토타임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오늘 함께 연기한 노재원 씨도 신인 남우상 후보에 올라 있는데 두 분 다 좋은 결과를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좌측부터 함께 줄까요? 좌측 박보영 씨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국민 첫사랑 또 뽀블리라고 그녀를 칭했었는데 이제는 전 국민을 하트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좋습니다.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중앙 그리고 왼쪽까지
왼쪽도 보내주십시오. 볼하트.
볼하트도 좌측 왼쪽 끝에 그리고 오른쪽 끝에까지 가운데 오른쪽 끝에도 함께 봐줘. 중앙 아래쪽도 기자님이 계시거든요.
네, 여우 주연상 후보에 오른 박보영 씨 오늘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눈빛이 매력적인 배우가 등장을 시기에 또 천우희 씨가 출연한 드라마 제이티비씨 드라마죠. 히어로는 아닙니다만 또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았는데요.
네,
전혀 다른 연기로 같은 사람인지 몰랐는데 야, 진짜 뭐든지 진짜처럼 보이게 하는 매력이 천우희 씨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무대 중앙에서 오늘 레드카펫과 정말 잘 어울리는 레드 의상을 함께 선정해 주셨네요. 오른쪽부터
네, 아주 등장한 천우희 씨.
중앙 가운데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중앙 아래쪽도 함께 살짝 바라봐 주시죠. 자, 이어서 왼쪽 기자님, 우리 천우희 씨 포토월 함께 하고 계시, 볼하트도 또 함께 해주고 계시네요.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우리 중앙 그리고 오른쪽까지, 오른쪽도 함께 바라봐 주시죠. 좋습니다. 볼하트 콜콜 <laughs> 고맙습니다. 네, 천우희 씨와 함께 포토월 만나봤습니다.
네, 오늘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일상적인 연기의 일 인자 아닐까요? 배우 류준열 씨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역시나.
예, 밝혀주고 계십니다. 무빙과 최근 방영된 지배종에서 기존의 멜로 퀸의 모습과 완전히 다른 역할을 소화해 주셨는데요.
네,
무대 중앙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제 평범한 수식어로는 규정할 수 없는 배우가 되셨는데요.
오늘도
좌측부터 왼쪽입니다. <laughs> 너무 예쁘다는 팬들의 소리에 하준 씨가 깜짝 놀랐는데요.
네,
우리 왼쪽, 중앙, 오른쪽 순으로 포즈를 좀 부탁을 드리도록. 퀸의 모습과는 또 다른 역할들을 소화해두면서 이제는 평범한 수식어로 그녀를 대변할 수 없게 됐습니다.
네, 오늘 또 반짝반짝 빛나는 드레스를 입고 한없이 예, 아름다운 미모를 뽐내주고 계십니다. 볼하트
볼하트도 다양하게 어, 오른쪽도 함께 봐주시고요.
왼쪽, 오른쪽, 네, 골고루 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가운데도 좋습니다. 잠깐 우리 한효주 씨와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네, 어, 근데 네, 가운데.
네, 가운데 중앙에 중앙, 중앙으로 오세요. 중앙으로 오세요. 중앙으로 오세요. 여러분, 한효주 씨입니다.
기다렸어요. 마지막에 뿌려드리려고 기다렸어요. <laughs> 오늘 청룡 시리즈 어워즈 함께한 소감 기분이 어떠세요?
어, 네. 너무 떨리고요. 항상 올 때마다 너무 떨리는 것 같아요.
네.
너무 떨리신다.
일 회에서는 인기상을 수상을 하셨고 작년에 또 시상자로 참석을 하셨고요.
네.
올해 이렇게 삼 회째를 맞았는데 좀 어, 올해 이번 시상식은 어떤 기대감을 갖고 계실까요?
네. 어, 그러게요. 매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시상식에 참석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또, 또 여우주연상 후보에 노미네이트가 돼서 더 뜻깊은 자리일 것 같습니다.
사실 무빙팀이 오늘 오랜만에 또 함께 다 마주하는 거라고 들었습니다. 현장에서 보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어, 너무 반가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사실은 상보다는 오랜만에 무빙팀 만난다는 설레임에 <laughs> 왔어요.
음. <laughs> 그 설레임을 가지고 지금 무대 안에서 모든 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수상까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효주 씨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자.
제삼 회 청룡 시리즈 어워즈 레드카펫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